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텐엑스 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입니다. 이십사 년 첫 영상이네요. 비트코인은 사십삼 케이를 넘지 못하고 사십이 케이 부근에서 횡보 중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티에프 기대감이 너무 크다, 실망할 수도 있다 라는 소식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 팔아버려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겠고, 지금 채굴자들의 자금이 역대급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럴 땐 하락이 나왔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주목할 코인을 주목하셔야 되는데 지금 모든 코인들이 다 백 퍼센트씩 다 갔습니다. 물론 아직 진행 중인 것도 있고 수익 실현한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시면 되겠고, 자, 핵심 뉴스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할, 꼭 체크하고 가셔야 할 핵심 뉴스들만 제가 모아서 업로드 해드리는 거니까 꼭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코인 뉴스들 중에서도 텐엑스 미디어 픽이라고 돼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된다. 네, 자, 지금 이 가버라는 사람이 반에크 투자 전략자입니다. 이 사람이 글을 올렸는데 뭐라고 올렸냐면, 내 생각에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초기 영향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아마도 일억 달러 정도의 돈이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은 막 엄청나게 급등할 것이다, 지속적으로 미친듯이 상승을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장기적으로 이 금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었을 때 이때처럼 유사하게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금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상승 중이거든요. 당연히 저희들도 그렇게 되리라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에릭 발추나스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기대를 하면 실망이 큰 법이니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력은 기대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나면 기관 자금들, 자산 운용사들이 다 뛰어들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수수료 경쟁도 하면서 고객 유치를 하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는데, 만약에 승인이 되고 나면은 이 삼백삼십오억 달러가 자금이 유입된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기존 고객들, 이 자산 운용사들이 관리하는 고객들 중 이 이십 퍼센트의 자산, 그 중에서도 삼 퍼센트만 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도 삼백삼십오억 달러가 들어온다는 전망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일 퍼센트 상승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한 오백 비티씨, 이 오백 비티씨의 매수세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삼백오십오억 달러가 비트코인으로 유입이 되면 이론상으로 한 천 퍼센트에서 천칠백 퍼센트가 상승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와, 이제 비트코인 승인만 되면은 to the moon 하는구나가 아니라 십 년 정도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이천삼십이 년 보이죠? 이 정도까지 봤을 때 이런 가격이니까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한 개당 약 칠억에서 십억 정도 하는 금액이 됩니다. 이천삼십이 년 정도가 되면 앞으로 십 년 정도가 남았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금액이다. 자, 우리가 주봉으로 잠깐 보면은, 자, 현 시점에서 천 퍼센트만 가더라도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천천히 우상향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준다는 거죠. 이천삼십이 년까지. 뭐 물론 꼭 이렇게 되진 않겠지만 결국에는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나면 금처럼 천천히 이런 식으로 우상향한다. 이런 그림이 앞으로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면 뭐 잠깐 눌렸다가 그 뒤부터 미친 듯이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조금 경사가 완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중간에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가 뭐 이런 이런 그림에서 이 가격대가 이렇게 뺄 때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루하게 흘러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자, 이십사 년도에 또 뭐가 있습니까? 반감기가 있잖아요. 반감기 때는 물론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런 그림 한번 만들고 또 폭락 한번 시키고 결국에는 저점을 높여주는 그림이지만, 다시 한번 깔끔하게 그려드리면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반감기가 됐을 때 한 번은 이런 그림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게 언제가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 번은 이런 그림이 나온다. 그리고 또 폭락하는 그런 기간들을 또 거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또 천천히 우상향하겠죠. 그러니까 역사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상향이다. 요런 그림 여러분들도 공감하시죠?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내년에는 금리 인하까지 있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고 대선, 반감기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엠투 통화량이 조금씩 서서히 머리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일 년도 반감기, 자, 이십 년도 불장이 오면서 그때가 이 코로나 시기를 겪고 엠투 통화량이 증가를 했잖아요. 엠투 통화량이 공급량이 풀리면서 이런 식으로 시장의 돈이 풀리니까 미친 불장이 왔다. 근데 이제 금리 내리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보이면서 이 통화량이 풀립니다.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고 이티에프 승인과 더불어 불장이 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십사 년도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런 시간이다. 근데 이렇게 공포스러운 구간이 한 번은 오거나 아니면 누구나 다 예상하지 못할 때 오히려 더 올려버리고 깊은 조정이 한번 오는 거죠. 근데 이 시기는 아무도 모른다. 그때 가봐야 아는 거니까 때에 따라 대응하면 되고 제가 가이드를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쨌든 떨어지면 더 좋은 거니까 여기서 주춤할 수 있는 기회가 무조건 생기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 자료를 좀 보면은 십육 년도 일 년, 이십 년도 일 년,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일 년 주기를 비교한 dominance 차트인데, 자, 이십삼 년도는 이십 년도와 이십육 년도에 비해서 상승폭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이때 하락장이 시작되고 이제 회복하는 장이었잖아요. 그리고 이때도 하락장이 끝나고 회복하는 시간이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장이 끝나고 회복하는 시장이었다. 그러면 이런 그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죠. 이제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행복하지 않습니까? 곧 이런 장이 나타날 거니까. 근데 이 고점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상승폭이 작아졌다고 해서 그러면 이 상승하는 것도 얼마 상승 못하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미 시장은 그만큼 성숙해졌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bitcoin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생겼으니 시장은 앞으로도 더욱더 성숙해질 거고, 지금 보이는 이 가격의 폭이 작아졌다고 해서 상승을 못할 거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현물 이티에프는 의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금 유입이 상상을 초월할 자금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한 번에 삼백삼십오억 달러가 유입이 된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이렇게 가다가 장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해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불장이라는 거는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오거든요. 언제 오냐면 다 방심했을 때 와요. 에이, 끝났네, 반감기 별거 없네 이러면서 무한 횡보를 하고 떨어질 것처럼 계속해서 이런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다가 개미들이 다 떨어져 나갔을 때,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그때 오거든요. 그런 시기도 분명히 올 것이고, 저는 이런 시장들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시기가 온다고 봅니다. 근데 그 시기에 계속해서 제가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일 년 주기를 봤을 때 지금 딱 회복하는 장이었다. 이십삼 년은 이런 시기였으니까 곧 이런 그림밖에 남지 않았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료를 좀 보시면 채굴자들의 자금 유입 흐름입니다. 채굴자들이 즉 고래를 의미하죠. 자, 이런 식으로 채굴자들이 대량으로 거래소에 입금을 하면 가격이 이런 식으로 조금 하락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딱 입금이 급증하면서 가격이 조금씩 눌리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굉장히 예민하게 시장을 관찰해야 된다. 이게 이런 식으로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지금 이 사십사 케이, 사십사 점 팔이 이십삼 년도 최고점이었잖아요. 이 부분을 살짝 깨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흐를 가능성도 배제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올리고 이때부터는 눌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시나리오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채굴자들 지표를 보니까 그 가격이 딱 한 사십오 케이, 육 케이 정도, 오십 케이까지는 사실 잘 모르겠고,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은 바로 빠질 수는 없거든요. 순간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가 여기서 개미 좀 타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결론을 말씀드리면, 자, 비트코인 일봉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이 채널의 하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림이거든요. 벗어나면 다시 말아 올리고, 벗어나면 다시 내리고, 그죠? 그러면 답이 나왔죠. 이게 뚫어 올려서 여기서 안착하는 일봉의 그림이 나와야 됩니다. 자, 일봉상 이 사십삼 케이나 이런 부분을 채널을 이탈해서 안착하는 그림, 이런 그림이 나와야 우리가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까지 하락 채널에서 벗어나지 않았으니까 말씀드리는 거고, 굳이 지금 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러다가 난 갑자기 날아갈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찰병 정도만 담는 겁니다. 소액만 담고 이 채널의 중앙 부분, 이런 부분이 닿으면 사실 여기까지는 떨어지겠다는 소리니까 그냥 안전하게 한 사십이 케이 정도, 여기가 중요한 라인이니까 사십이 케이 깨지면 손절을 하고 하는 이유가 이 소리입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지금은 관망하는 게 속 편하다. 새해 들었는데 괜히 물려가지고 이것도 뭐 차트만 보고 있고 그러면 좀 새해부터 쓸쓸하잖아요. 그러니까 차트는 제가 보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편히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일봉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봉상 이런 식으로 채널이 깨져야 된다. 확실하게 한 두 번 정도는 깨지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고, 어쨌든 이십사 년도는 비트코인의 해입니다. 이십오 년도까지, 이십오 년도 초까지라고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흔드는 장이 오더라도, 아무리 떨어지고 힘든 장이 오더라도 여러분들은 버티셔야 됩니다. 모든 개미들이 버티다가 버티다가 이런 구간에서 손절을 하거든요. 그러면 날아갑니다. 개미가 털리면 출발은 국룰이다. 이 시장의 명언이거든요. 한번 하락했을 땐 이럴 때는 잘 버텨요. 버틸만 하거든요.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 이렇게 돼도. 근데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돼요. 그러면 돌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반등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이때 물을 탈 시드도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상승장이더라도 시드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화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무리 상승장이라도 갑자기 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잡으셔야 되니까 항상 삼십 퍼센트는 남겨놓으셔야 됩니다. 어쨌든 좋은 기회는 오고 있으니까 또 불장을 맞이할 생각을 하시면서 이십사 년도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팩트를 기반으로 한 데이터와 분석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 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
I can tell you want me.